어, 이 알밤이다. 자, 우린 쿠투조프만 잡으면 돼.
파.
이거 팔탄방이네.
어,
이거 리슐리에 마스터가 옆에 있는데.
레비야, 쿠투만 잡으면 돼.
쿠토 어디로 올까요?
A로 오잖아.
아, 연막을 가지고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같은 팀 될 수도 있고 해서.
A로 오잖아.
아, 같이 돌려가지고요. 이제 그 뭐 같은 팀 될 수도 있고 적군으로 만나면은 일단 이제 그 참교육을 이제 들어가는 거죠.
적에게 자비는 없다.
예. 강하게. 저희 클랜은 원래 강하게 해요, 강하게.
우리 이래요.
예.
어?
서로 아군으로 만나거나 적군으로 만나거나.
이렇게 자판까지 이렇게 어?
저 스타 A로 오고 있는 거 보이잖아.
핵스네. 저 또 신고. 휘 형이 신고야 저거. 위치 핵 썼어 지금.
아, 내가 또 탄까지 날려줘야 돼?
저 새로 나온 신종 위치핵을 쓰고 있어 지금. 이제 신고해야 돼. 휘 형이 신고.
<laughs> Why kill your team 그러잖아요. 예?
어?
몬트 왔어?
<laughs> 이렇게.
형님 들리십니까?
소아.
안녕하십니까?
어이야.
아, 염색을 해가지고 헤드셋을 못 껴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지금, 네. 그래서 블루투스로 하고 있습니다.
어허, 스팟 돼버렸네. 스팟 돼버렸네.
야, 아트는 모니터 깼단다.
모니터 깨부셨대요?
안 깼어.
에?
안 깼어. 뭐 말이 그래.
아, 모니터 하나 깼대요, 저한테.
어?
저한테 모니터 하나 깼다고 했어.
진짜로?
옛날에 버린 모니터 깼나
누가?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뭐 모니터가 한두 푼 하는데 모니터를 왜 깨?
보지.
냉전하다 멘탈 털려갖고? 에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진짜라니까?
진짜로 지가 저기 했대? 인증샷 올리라 그래, 인증샷.
나한테 그랬어. 모니터 하나 깨졌다고.
인증샷 올리라 그래.
그럴까?
예.
맥심이 어디가?
오바, 맥심이 저 섬 뒤에 처박으려고 지금 저러고 있잖아.
형님 잡으러.
와, 얘 진짜 몸 너무 사린다. 카게로. 아, 구축이 저렇게 피탐지 좋은 놈으로 갔다가 저렇게 살짝 꽁지만 걸쳐놓고 있냐? 아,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우리 구축 상태들이 영 상태가 안 좋은데 전부 다.
그래서 항상 저는 제가 구축을 타죠.
짜증날라 그런다, 짜증날라 그래.
몬티야,
아.
네.
너 모니터 깼다며.
아, 저요? 아니요. 저 말고 딴 사람이겠죠.
아트, 아트.
누구? 아트?
예.
아트인가 왜 깨?
아니, 키보드나 뭐 마우스를 그랬다 그러면 이해하는데 모니터를 왜 <laughs> 모니터를 갖다 그랬대.
모니터 깨버렸대. 열받아.
생긴 건 안 그렇게 생겼던.
예. 또 왜 그랬대.
아하, 맥심이 바로 빼꼼히 내다보고 있네. 미치겠네. 이걸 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맥심이부터 잡아 그러면.
로마 잘란다.
예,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가짜는 저 비스가 나을 수.
저 롱까지 쏘네. 너 이 새끼. 몇 골 준다.
Thank you요. 아, 시간이 없다. 아, 시간이 모자라다. 시간이.
이놈,
제가 며칠, 며칠에 몇 번 안 본 사이에 클랜원이 엄청 늘었네요.
이놈, 비스. 응.
7일 미접속은 다 잘랐어.
아, 7일 미접속이요?
아, 미슐리에 이게 대가리 튼튼하네.
아, 그럼요, 형님.
하하, 데미지 안 들어가, 씨.
쉽게 안 내줘.
<laughs> 좋아. 로마하고 알리바바 빨리 끝 잡고 가야 되겠다.
형님, 좀 더 놔두세요. 좀 더 놔뒀다가, 저기 뭐야, 클랜, 뭐지?
어?
다시 들어오면은 기름 더 캐라고 해야죠.
그럴까?
아, 구축,
네. 저희 기름도 지금 엄청 부족한데,
구축 라인이 답이 없다. 아, 진짜 환장하겠다.
형님, 저희 지금 기름이 시급합니다. 기름이. 기름 캘 노예들이 필요합니다. 기름 노예.
알았어, 뭔 얘기인지.
네. 아하, 로드.
아, 이쪽에 구축이 없어.
형님, 어지간히 쏴요. 데미지 안 들어와.
뭐 고폭집 바꿨지? 다 보여 지금.
<laughs> 아이고, 아프겠다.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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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그래, 옆구리 내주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들어가야겠는데. 아, 데미지가 자꾸 튀네.
야, 거래 다 피해버려.
이 뭐야? 꾸뚜조프 왔다. 꾸뚜조프. 어허이, 큰일 났네.
잡아 죽이면 되지 뭘 큰일 나. 죽여버려 그냥.
뭐 보여야 죽이죠. 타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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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타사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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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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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지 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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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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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지 마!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그 한
완전 위급한 상황이네요. 완전 위급한 상황.
아,
좀 쉬어 거기서.
아, 우리 구축 라인이 왜 이래, 이거, 상태들이.
야, 그래, 들어간다.
아,
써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배세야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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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사야.
자,
퍼스트 킬 주면 안 돼. 아유, 누가 죽었네. 우리 편 죽었네. 고쳐라.
오케이, 시타.
나이스. 좋아.
아우, 아프라. 나도 시타 당했다. 뭐야, 같은 번에 같이 들어오는데?
시타에 시타로 돌아오죠.
그러면 뭐해.
와, 뭐지 이거? 형님, 지금 저 있는 방에 구축 한 대도 없고, 전함만 둘, 너희, 여섯, 일곱 대. 전함 7대, 순양 4대. 항모 한 대.
아우, 미안해.
대박.
아, 안 박혀.
아, 뭐야 이거.
알밤한테.
와, 데미지가 875 뭐냐.
뭐가 보려고 지금 되네.
철갑이. 아, 331은.
330. <laughs>
<laughs> 아, 씨. 아, 충격이야. 아, 나 안 놀아. 아, 치사해.
아, 모감이 마무리 못했다. 아,
아, 뭐가 내가 쏴줄게.
형님, 헨리가 피타민 몇이죠?
3?
네.
12, 11점, 11점 몇 인가?
아니야, 그만이 안 나와. 11점까지 안 나와.
이따가 끝나고 봐줄게. 보니까
디모인이 제가 그냥 피타민 네, 10.6인데 이게 아무것도 안 했을 때가 12.2거든요.
10.6이야. 디모인이 10.6.
근데 헨리가 14.6이니까 당연히 저보다 피탐이 넓겠죠.
높겠지. 확실히 높지. 태양왕급이지.
지금 순양함들이 캡 들어가야 돼요. 순양함들이.
테레피츠! 테레피츠!
아, 나 티르피츠 첫그랍으로 팼는데, 옆글을 팼는데 막 300 메시, 800 메시에 좌절했다. <laughs> 데미지가 아주 쉣이야. 아, 형님 저 좀 기다리세요.
아, 데미지 안 들어가, 데미지 안 들어가.
제가 위로 올라가갖고 봐드릴게요. 도저히 안 되겠다. 제가 올라갈게요, 위쪽으로. 아, 형님은 올라가시면 안 돼요. 지금 거기 유구모가 있어갖고. 됐다. 어뢰 한 살보 뺐다. 들어가려면 지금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어뢰 빠졌을 때.
아, 알바 마무리, 알바 마무리.
오케이. 내가 올라갈게, 이쪽으로.
어.
이쪽에서 이제 쪼이자.
어뢰 우현 접근.
지금 올라가셔도 돼도 지금 될 거예요, 형님. 어뢰 빠졌을 때 이제 지금 들어가기 딱 좋은 타임이거든요. 유구모다.
하나 터졌네.
아, 아파, 아파. 씨, 뭐야, 이거. 졸라 아파. 야, 나 죽었다. <laughs> 아.
장보고 형님 가서 옆구리 털면 돼요. 저도 올라가고 있어요.
뭐야. 레비 형한테 죽었어. 불타갖고. 와, 마무리.
지금 올라가면 다 옆구리예요, 옆구리. 유구모는 저한테 맡기세요. 이제 유구모는 제가 치울게요.
샤.
유구모는 신경 끄세요. 유구모 선박 가자.
아, 진짜 항모, 씨, 병신 새끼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아, 구축 없는데 니네들이.
저 트리피츠 죽여버려, 트리피츠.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 아까 철갑에 좌절했다니까.
아, 큰일이다.
안 돼! 놓치면 안 돼!
아싸, 투불.
그냥 보내지 마.
차라, 찹차.
자. <laughs>
이제 B로 와요, 형님. B로. B go go.
그렇지. 했어야지.
우리 심즈 안돼.
심주, 심주, 심주.
비스 어디, 어디, 어디. 비스마르크 저 쏘나 있는데.
그래, 그래, 그래. 심주, 심주. 심주 삭제하면 역전 그림이 보인다.
아, 비스마르크 삭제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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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삭제 안 됐어. 그래도 됐어.
삭제만 안 하면 돼. 죽여버려. 심주만 삭제해라.
불 붙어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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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오, 오.
쿠포.
샷.
그렇지. 샷.
이겼어, 이겼어.
야, 저거 저기 비스마르크 보고 포 좀 쏘지 말으라 그래. 좀 회복할 동안.
아, 계속 쏘라 그래야지. 비스 샷, 비스, 비스.
어? 영어로 좀 얘기해. <laughs> 포 쏘지 말으라고 비스 보고. 난 안 되니까 네가 영어 대리 네가 저거 가서 쟤 쏘지 말으라 그래.
내가 벌써 했어, 했어, 했어. 벌써 얘기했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불 붙여라, 불 붙여라, 불 붙여라. 불 붙여라.
야, 포 쏘면 안 되지. 아이, 멍청한 놈.
야, 차파, 차파, 차파. 너 안 된다, 너. 불 붙여, 불 붙여. 그렇지.
아, 비스 저 낚였어.
불, 불. 그렇지, 붙었어. 불, 불.
아, 돈 저 쓰지 말으라니까 또 싸갖고 낚여갖고 저러고 있냐. 아,
불, 불. 아싸, 이불. 쟤는 죽어, 이제.
답답한 중생.
비스 신고 저걸. <laughs> 쟤는 신고다. 가만히 있었으면은 어이구.
아,
신고나 먹어라. 부적절한 행동.
뭐야.
아,
아, 졌다 졌어.
아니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요르크도 딸피고, 차피도 딸피야. 리실리에도 뭐, 어뢰 한 방이면 죽을 것 같고.
아, 구축이 많이 쌓았다, 저쪽에.
아, 전화 와가지고 순식간에 완전
빨리 달리자, 빨리 달리자, 빨리 달리자. 다 개피네.
죽어버렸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타샤 타샤래.
오, 좋아, 좋아, 좋아.
카케로, 카케로, 카케로.
카게로 죽는다, 카게로.
카케로, 카케로, 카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차파, 차파, 차, 빨리 살아, 살아. 아, 없어졌다. 아, 저 레이더, 씨. 아깝네.
아, 전화 와가지고 이거 맞아.
아, 차파 죽었다. 살았네.
차파 끝났고. 차파 안 죽었어. 유구모 어뢰 쐈어, 리슐리에한테. 야, 가갖고 네가 차파하고 요르크 마무리 해줘야겠다. 사람들이 딸피를 안 쏘지?
롬 가나요?
아, 로마하고 잡,
롬 가나요? 롬 가나요?
요르크 마무리 됐고.
아, 또 그러지 말자.
로마랑 다 잡.
죽었네.
아이고, 리슐리에 죽었네.
나 죽었어.
이제 완전 아주 그냥.
좋아, 좋아. 가자, 돌격 가자. 이제 연막 필요 없다. 가자.
우리 구축들이 다 죽어갖고. 와, 기대 피해 200만이.
가자, 차라, 찹, 찹.
샤.
차파도 빨리 먹자.
형님, 저는 지금 220만이에요.
<laughs> 아, 내가 아까 철갑으로 팼는데, 아, 300 몇십, 800 몇십에 좌절했어. <laughs> 네 명 옆구리를 팼는데, 데미지가 300 몇십, 800 몇십. <laughs> 씨. 어이가 없더라. 그 데미지 보고.
잘했다, 잘했다. 자, 이번에는 몇 티?
10T.
ET.
2티.